제가 뉴욕에 와서 가장 먼저 참가한 이벤트가 5 Borough bike tour인데요. 매년 5월 첫째 주 일요일 뉴욕에서 열리는 자전거 행사예요. 제 짝꿍이 자전거를 워낙 좋아해서 같이 참가하게 됐어요. 3만 명이 참가하는 대규모 행사인데 한국에서는 뉴욕 마라톤만큼 유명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5 Borough는 뉴욕시의 5개 borough, 맨해튼, 브롱스, 퀸스, 브루클린, 스태튼 아일랜드를 뜻하고요. 자전거를 타고 이 5개 borough를 모두 통과하는데 다 하면 약 40마일, 64km 정도 돼요. 맨해튼 배터리 파크 근처에서 출발해서 브롱스, 그리고 다시 맨해튼으로 와서 퀸즈보로 다리 건너서 퀸즈로 갔다가 브루클린으로 이동해요. 그리고 뉴욕의 유명한 현수교인 베라짜노 나로스 다리를 건너서 스태튼 아일랜드로 이동합니다. 원래는 자동차 이동용 다리인데 행사 때는 자전거도 허용하더라고요. 행사의 거의 마지막 코스인데 저는 영국 폴딩 바이크인 브롬톤 타고 참가했다가 허벅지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 그래도 완주해서 메달 받았고요. 다양한 참가자들 보면서 기운도 받고 뉴욕 구석구석 구경도 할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어요. 스태튼 아일랜드에서는 공짜 페리 타고 맨해튼으로 이동하시면 돼요. 이 페리 타면 멀긴 하지만 자유의 여신상도 보인답니다. 그리고 이 페리는 무료니까 여행하시는 분들도 참고하세요.